안녕하세요. 국대공시영어 이박사쌤입니다. 이제 지방직까지는 약 육십 일 정도 남았는데 영어 어떻게 잘 돼가고 있습니까? 영어가 안 되면 불합입니다. 틀림없습니다. 영어가 안 되는 분들 다른 과목에서 영어 점수 내가 메꿔야지 하면서 다른 과목 열심히 하시는데 그런 분들 엄청 많거든요. 거의 대부분 불합입니다. 영어에서 승부가 나야 돼요. 다른 사람을 압도해야 됩니다. 그러면 앞으로 남은 기간 무엇으로 하면 그런 압도할 수 있는 영어 실력을 만들어내겠느냐라고 하는 거죠. 지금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시고 남은 기간 최선을 다해서 영어랑 전쟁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겠습니다. 자, 현재 여러분의 상태부터 한번 진단을 해보겠습니다. 이 밑줄이 그어져 있는 이 문장, 보자마자 문장 구조가 눈에 들어오면서 해석이 됩니까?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시험 봐도 구십 점대입니다. 이 문장은 바로 이십이 지방직 다음 글의 제목으로 가장 적절한 것, 요 지문 속에 들어있는 문장인데요. 요 한 문장만 해석할 수 있어도 바로 답입니다. 원래 독해 지문은요, 한두 문장만 해석해도 답이 다 보입니다. 근데 그걸 어떻게 처리할 거냐, 그게 문제거든요. 그런 걸 처리하는 능력을 기르는데 육십 일도 안 걸린다는 거죠. 육십 일이면 충분한 시간입니다. 만약에 여러분 중에 이렇게 해석을 한 분이라면 바로 육십 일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함께 인연을 맺어야 되는 분입니다. Studies, 공부하다, 쇼, 보여줘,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더 길어? 잡? 동시에 일하려고 해? 이렇게. 보통 구십 점 이상 맞는 분은 이런 식으로 해석합니다. 여러 가지 연구가, 아, 주어구나. 보여주어. 뭘 보여준다는 거지? 아, 목적어 자리에 문장이 지나가고 있구나. 어우, 날라갔네, 이거. 이렇게. 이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더 오랜 시간 걸린다고? 잡 하나 끝내는데 동시에 일하려고 할 때 여러 가지 프로젝트에 대해서 이렇게. 이게 바로 구십 점, 구십오 점, 백 점 받는 분들의 해석법이다 이거죠. 그런 해석법을 기르는데 육십 일도 채 안 걸린다라고 하는 거죠. 좀 전에 봤던 그런 문장을 보자마자 문장의 구조가 눈에 들어오면서 해석할 수 있다. 이건 대단한 능력입니다. 그런 분들은 지금 시험 봐도 구십 점, 구십오 점, 백 점 받을 수 있다 이겁니다. 그런 능력을 갖추게 해주는 강좌가 있어요. 그게 바로 여기 있는 네 개의 강좌입니다. 특히 세 가지. 완전기초편, 십삼 시간의 기적, 실전 적용편. 이 세 가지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해내야 됩니다. 자, 완전기초편은 일곱 시간짜리인데요. 요 속에서는 뭘 가르치냐면요. I, my, me, mine, 뭐 부정사가 어떻고 동명사가 어떻고 수동태가 어떻고 생기초적인 개념들을 싹 잡아줍니다. 아마 공시생 대부분들이 들어야 되는 필수 강좌일 겁니다.
요거 일곱 시간짜리야. 얼른 마스터하시고 그 다음에 십삼 시간의 기적. 요거는 열세 시간짜리. 십삼 시간의 기적. 이게 가장 중요한 강의인데 요 속에서는 뭘 가르치냐? 방금 전에 봤던 그런 문장 꼬여 있잖아요. 그리고 덩어리들이 막 들어있습니다. 문장 속에. 그래서 길고 복잡해졌거든. 그런 덩어리에 대한 원리, 그리고 이렇게 길고 복잡해졌을 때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싹 다 가르쳐 주는 게 바로 십삼 시간의 기적입니다. 바로 여기에서 성적 폭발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사십 점대 금방 받던 제자가 이거 마스터하고 나서는 지방직에서 백 점 받았더라 이거죠. 여러분도 해낼 수 있습니다. 육십 일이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배웠던 그런 개념들, 이론들을 가지고 실제로 독해 지문에다 적용하는 훈련하는 게 바로 실전 적용편입니다. 아홉 시간이에요. 총 합쳐봤자 스물아홉 시간입니다. 스물아홉 시간 만에 여러분의 영어 실력이 확실하게 달라질 수 있다 이거죠. 그리고 시간적으로 조금 나는 여유가 있다라고 한다면 이제 고난도 지에스티, 어법 구문 해석 요거까지 해주면 정말 좋죠. 이것도 그렇게 길지가 않습니다. 열일곱 시간이잖아요. 요거만 제대로 내 것으로 만든다면 이번 지방직 시험에서 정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보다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을 거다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지금까지 설명을 들으시고 선생님 저도 남은 기간 진짜 영어 열심히 한번 해보고 싶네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신다면 카톡 상담, 이 박사 좋아 상담 전화 여기다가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한 분 한 분 제가 정성을 다해서 상담을 해드릴 겁니다. 먼저 진단부터 하고 거기에 맞게 공부 가이드를 해드리겠습니다. 틀림없이 이번 지방직에서 좋은 성적으로 합격할 줄 믿습니다. 그러면 열정적인 강의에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